안녕하세요. 생,로,병,사 채널을 운영하는 70대인 김성훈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나는 언제까지나 늙지 않고 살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없으시겠지요? 지금은 젊고 건강을 전혀 염려하지 않을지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노화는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찾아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을 들으신다면 그 속도를 분명히 늦출 수 있습니다. 어느덧 70을 넘긴 저도 나이 든다는 것이 이렇게 빠르게 다가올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젊을 때는 늘 나중에 하면 되지, 지금은 괜찮아 하면서 늘 바쁘고 정신없이 살다 보니 어느 순간 벌써 이렇게 늙었고, 그러면서 언젠가부터는 체력이 달리고 기억력이 흐릿해지며 거울 속 모습이 추해 보이더군요. 그래서 얼마 전 읽어본 노화 예방 관련 서적의 내용에 제가 그동안 살아본 경험 등을 바탕으로 노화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 9가지를 요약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아무쪼록 아직 젊거나 은퇴를 앞두신 여러분들의 노후와 건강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이런데 관심 있으신 분들이나 특히 부모님들의 노후가 염려되시는 자녀분들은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먼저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을 설정해 주신다면 이런 영상 제작을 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노화를 늦출 수 있는 방법을 바로 설명드리겠는데, 첫째는 식습관입니다. 제가 50대까지는 식사라는 걸 그저 때우는 것이라 여겼습니다. 매운 음식, 짠 음식, 야식, 인스턴트 회사나 사업관계로 회식이 잦을 때는 삼겹살에 소주 한 잔, 그리고 집에서는 라면에 김치 하나면 충분했지요. 그땐 그게 별일 아닌 줄 알았습니다. 누군가 식습관을 개선해야 한다는 말을 했지만 뭘 가려서 먹느냐, 아무 것이나 골고루 먹어야지 라며 식습관을 가볍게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위장이 예전 같지 않고 속이 자주 더부룩하고 위내시경에서 이상 소견까지 나왔습니다. 특히 당뇨 수치가 경계선에 가까워졌을 때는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그제야 블루베리, 브로콜리, 올리브오일 같은 항산화 식품이 왜 중요한지 깨닫게 되었지요. 이젠 가능하면 자연식 위주로 자극 없는 식단을 천천히 씹으며 먹는 습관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먹는 것이 결국 내 몸을 만든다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건강에 좋지 않다는 인스턴트 음식 등은 피해야 한다는 저의 경험과 후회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두 번째, 운동에 관한 것입니다. 그동안 운동이 필요하고 특히 치매나 노화를 늦춘다는 이야기를 들었지만 그런 것은 먼 훗날 이야기로 치부하고 바쁘고 피곤한데 운동까지 언제 하냐는 핑계로 그냥 넘어가곤 했습니다.
특히 회사나 사업을 할 때는 그래도 출퇴근에 걷기라도 했는데 퇴직 후에는 집에만 있게 되면서 걸음수 자체가 급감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무릎이 아파 병원에 갔더니 퇴행성 관절염 초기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며칠을 망연자실했지요. 이젠 지하철 계단도 버겁고 긴 거리 걷는 것도 두렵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늦게나마 하루 한 번 공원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걷기 운동만으로도 무릎과 허리 통증이 많이 줄었고 심리적으로도 기분이 안정됩니다. 정말 몸은 정직합니다. 움직이면 살아나고 안 쓰면 녹슬게 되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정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가능하면 일찍부터 근력 운동과 스트레칭을 병행하실 것을 강권합니다. 셋째는 수면을 가볍게 여긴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많은 사람들은 젊을 때는 밤을 새워도 멀쩡했으니 잠을 별로 소중히 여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상황이 다릅니다. 서너 시간밖에 못 자고 중간에 자주 깨는데 그것은 나이가 들면 남자들은 전립선 등으로 잠자다 깨는 경우가 많으며 그러니 낮에도 졸음이 밀려옵니다. 그로 인해 집중력이 떨어지고 어떤 때는 친구 이름이 순간적으로 기억이 안 나 깜짝 놀란 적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반드시 수면 습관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은 TV 시청이나 친구 모임 등으로 보통 12시 가까운 시간에 잠을 자는 경우가 많은데 좋지 않습니다. 반드시 저녁 9시 이후엔 전자기기를 멀리하고 잠들기 전에 따뜻한 물로 샤워하고 조용한 음악을 틀어두며 뇌를 안정시키는 루틴을 만들어 충분한 수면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조금만 더 일찍 이런 습관을 들인다면 분명히 나이 들면 뇌 기능이 훨씬 나아져 치매 등을 염려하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치매를 예방하는 중요한 시간이라는 걸 꼭 명심하십시오. 넷째는 스트레스를 참지 말고 해소하십시오. 저를 포함한 대체로 우리나라 남자들은 가장이라는 책임감 때문에 늘 속으로 삭이며 살았습니다. 화를 내는 건 창피한 일, 감정 표현은 약해 보이는 일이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그게 병이 되었습니다. 불면증, 위장 질환, 그리고 공황 증세까지 겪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 감정을 억누르는 건 절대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요즘은 하루에 한 번씩 조용히 앉아 심호흡 명상을 하고 마음이 복잡할 땐 글로 써봅니다. 그리고 친구와 전화 한 통, 짧은 대화라도 큰 위안이 됩니다. 마음의 병은 외면하지 말고 돌보아야 합니다. 이 밖에도 살다 보면 직장과 사업상 문제, 특히 돈 문제는 우리를 얼마나 황폐하게 만들고 또 자녀 문제 등 수도 없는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일들이 많습니까? 스트레스는 참는 것이 아니라 풀어주는 것이라는 것과 때로는 합리화하며 자신을 돌보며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섯째, 피부는 나이보다 먼저 늙습니다. 젊었을 때는 선크림 바르기 귀찮았고 세수만 하고 끝내며 지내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얼굴에 깊어진 주름과 처진 턱선을 보며 한숨이 나옵니다. 피부는 자외선과 건조함에 취약한데 그걸 모르고 무심하게 살아온 결과입니다. 정말 우리 세대 대부분 사람들은 너무나 몰랐고 자신을 돌보지 않았습니다. 요즘은 얼마나 좋고 다양한 남성 화장품도 많이 나옵니까? 여러분들은 적어도 선크림을 바르도록 하시고 특히 얼굴을 가꾸십시오. 저도 요즘은 반드시 선크림을 빼먹지 않고 또 냄새를 의식하여 적어도 스킨과 로션을 사용했더니 확실히 피부가 부드러워지고 깨끗해지는 것 같더군요. 필요하다면 성형이나 적어도 피부과에서 기미나 주근깨 같은 것은 반드시 제거하십시오. 정말 나이가 들면 그렇잖아도 추해지기 마련인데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다 젊게 살도록 해보십시오. 피부는 단순한 미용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여러분들은 부디 후회하기 전에 미리 미리 관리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여섯째, 뇌를 쓰지 않으면 진짜로 녹이 습니다. 은퇴 후 TV만 보다 보니 사고력과 집중력, 말의 유창함이 전보다 확실히 떨어졌다는 것을 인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책을 읽어도 내용이 머리에 안 들어오고 단어가 입에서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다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컴퓨터를 자주 사용해 보려고 하고 특히 저는 이 유튜브 활동을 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각종 인터넷 사용을 통해 SNS 활동도 활발히 하며 유튜브 영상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 많은 책과 글을 쓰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루 20분이라도 뇌에 자극을 주는 활동을 하니 머리가 다시 반응하더군요. 뇌는 근육과 같습니다. 쓰면 쓸수록 유연해지고 안 쓰면 굳어집니다. 치매 예방의 가장 좋은 방법은 두뇌 활동입니다. 특히 은퇴를 앞두신 50대 이후 분들뿐 아니라 60대에서 80대 분들에게 컴퓨터나 글쓰기 등을 활발하게 해보실 것을 강권하며 또 어떤 것이든 좋습니다. 배우십시오. 일곱째로는 술과 담배는 일찍 끊으십시오. 저도 담배는 한때 끊었다 폈다를 반복했고 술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핑계로 자주 즐겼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부터 가래가 목에서 떠나지를 않더니 60대 초반의 폐 엑스레이 검사 결과를 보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대로 두면 폐가 나빠질 수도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말에 담배를 단번에 끊었지만 이미 폐활량은 예전 같지 않습니다. 술도 마찬가지입니다. 간 수치가 높아지고 다음날 피로감이 오래가면서 즐거움보단 고통이 커졌습니다. 지금은 둘 다 완전히 끊었습니다. 특히 제가 살아보니 술은 어느 정도 절제를 하면 때로 피로도 풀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며 잠도 잘 자는 순기능이 있지만 담배는 정말 백해무익임으로 할 수 있는 한 빨리 끊도록 하십시오. 정말입니다. 즐거움은 잠깐이고 후유증은 오래 남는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덟째, 건강검진을 미루면 병도 놓칩니다.
우리나라의 건강보험 제도는 정말 좋다는 것을 저는 실감하며 삽니다. 그러니까 어렸을 적에는 사실 치료비가 무섭고 병원 문턱이 높아 병원이나 약국 가는 것이 정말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건강보험으로 치료는 말할 것도 없고 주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으니 이 얼마나 좋은 세상을 살고 있습니까? 그런데도 제 친구 중 한 사람은 난 멀쩡하니까 병원 안 가도 되라며 5년 넘게 검진을 미뤘습니다. 그러다 위암 3기로 발견되어 결국 너무 늦게 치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또 어떤 젊은 사람들은 아직 당뇨나 혈압은 말할 것도 없고 건강하다는 핑계로 건강검진을 받지 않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러나 건강은 겉으로 멀쩡해 보여도 속은 다를 수 있습니다. 저는 매년 건강검진을 꾸준히 받으며 변화가 있는지 체크합니다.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전 단계 등은 조기에 관리하면 충분히 조절 가능합니다. 건강검진은 귀찮은 일이 아니라 생명을 지키는 일입니다. 예전과 같이 비용 걱정을 하지 않고 국가에서 공짜로 해준다는데 왜 이를 거르십니까? 주기적인 건강 체크와 의사와의 검진은 정말 노화를 늦추고 보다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마지막 아홉째로 인간관계를 놓치면 마음이 먼저 늙습니다. 나이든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 가장 힘들었던 건 외로움이고 할 일 없이 무료하고 지루하게 지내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평생 가족이나 직장 동료 속에 있다가 갑자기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니 말수가 줄고 우울감도 느껴집니다. 또 그러면 그럴수록 사람을 피하게 되고 점점 자신감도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용기를 내어 복지관의 글쓰기 교실에 나가거나 거기서 친구도 만나고 이야기를 나누며 삶의 활력을 다시 찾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연결은 단순한 대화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관계는 약이 될 수도 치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 부디 나이 드신 분들은 절대 혼자 있지 마십시오. 손을 내밀고 다가가도록 해보시고 또 카톡이나 각종 SNS 활동도 참여해 보십시오. 그러다 보면 무료하지도 않고 외롭지도 않으며 뭔가를 배우는 기회도 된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자, 이제까지 노화는 막지는 못해도 늦출 수는 있다는 노화 예방 지침 9가지에 대하여. 첫째, 식습관을 너무 쉽게 여기지 말라. 둘째, 운동을 안 했던 대가. 세 번째, 수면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 네 번째, 스트레스를 해소하라. 다섯 번째, 피부관리. 여섯째, 배우기 등으로 뇌를 써라. 일곱째, 술과 담배를 끊어라. 여덟 번째, 건강검진에 대하여. 마지막 아홉 번째, 인간관계를 활발하게 하라는 데까지 말씀드려봤습니다. 어떻습니까?
들어보시니까 다 그런 이야기 같다는 생각이 드십니까? 그러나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이 하나 하나는 우리 몸과 건강에 빼놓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정말 이 모든 것들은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70여 년을 살아보니 진짜 후회되는 것들, 그리고 지금이라도 바꾸고 있는 실천의 기록들입니다. 노화는 막을 수는 없지만 분명히 늦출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선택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의 손과 생각에 달려 있습니다. 내일로 미루지 마십시오. 당장 지금부터 하나씩 바꾸어 가십시오. 저도 그렇게 바꾸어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변화한다는 것을 느낄 수 있고, 나이가 들더라도 치매는 말할 것도 없고 훨씬 젊고 활기찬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혹시 오늘의 이야기에 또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선플로 남겨주시기 바라며, 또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부모님이나 친구들에게도 공유도 해 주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도 설정해 주십시오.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은퇴 후 폐인되는 지름길로 이걸 몰라서 땅을 치고 후회합니다라는 내용으로 말씀드릴 테니 많은 시청을 바라며, 그러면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